오늘은 확률을 높여주는 퍼트 스트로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골프클럽H 박지용 프로입니다. 퍼트 스트로크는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 천천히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와서 공을 때려주는 것보다는 굴려주는 것이 더 확률적으로 좋은데요. 어, 대부분의 골퍼분들을 보면 빨리 올라갔다가 빨리 내려오면서 공을 때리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오늘은 굴려주는 스트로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아주 스윙을 급하게 하시는 분들을 백스윙 정점에 올라갔다가 한 템포 쉬었다 내려와라 이렇게 얘기하면 좀 스윙이 급해지는 것을, 천천히 스윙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. 퍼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<clears throat> 백스윙 어, 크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겠지만 어, 백스윙 정점에서 한 템포 쉬었다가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퍼트를 하시게 되면 때리는 스트로크에서 굴려주는 스트로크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백스윙 정점에서 한 템포 쉬고 땅, 이런 식으로요. 자, 백스윙 정점에서